솔로 스토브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솔로?
음.
솔로만 쓰는 건가요?
<laughs> 솔로만 쓰는 거예요. 그거 쓰려고 그러면 솔로 돼야 돼요.
그러게.
그 구조를 알기 위해서 시범적으로 만들지만 이거 자체도 몇 년 쓸 수 있게 깡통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음. 깡통 두 개.
예, 이렇게 큰 깡통을 먼저 하나 그려주고, 큰 깡통 안에 작은 깡통이 하나 들어갈 겁니다.
네. 음.
깡통 위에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있어서 걸쳐져야 돼요.
큰 깡통 속에 작은 깡통을 넣는다고?
그렇죠.
음.
예. 그래, 그러고 이 큰 깡통 밑에는 구멍을 이렇게, 여기서 이제 산소가 이제 들어갈 수 있게, 작은 깡통도 위에 구멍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음. 음.
여기서 산소가 들어가면 이 위쪽에서 산소가 나오게 할 겁니다.
음. 음. 어.
또 나만 알아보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 깡통 두 개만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렇지. 요만하고,
조그만하네. 그러면 들고 다니기 편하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 깡통 밑부분에서 또 산소가 올라가야 여기 있는 장작들이나 뭐 그런 나무 같은 것들이 이제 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구멍을 내줘야 됩니다.
응. 응. 음.
이렇게 발을 두 개를 이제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냄비를 올려놓고서, 예, 냄비를 올려놓고서 이제 먹을 수 있게.
아. 음.
음, 냄비하고 요 스토브 사이는 한 요 정도가 뜨겠죠? 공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솔로 스토브를 만들러 가보시겠습니다.
가봅시다.
고고싱.
뿅.
랄랄랄라. 내 작업실은 왜 이렇게 좁냐? 어우, 이게 왜 이래? 자, 솔로 스토브를 한번 만들어 볼까? 만들어 보려고.
에헤, 그래서 아까 피클이랑 복숭아
아, 그건 내가 먹고 싶어서 한 거고.
맛있었어. 하여튼 어이 분리수거하려고 놔뒀더니 언제 가져간겨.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통 이게 사이즈 틀린 거 두 개가 있어가지고.
돈 안 들이고 하니까 그거는 다행이네.
그러니까
우리 언니 또 뭐 만드네.
얘만 뚫으면 이제 일은 다 끝나는 것 같은데 한번 뚫어볼까요? 어, 이거 좋네. 이거 가위로 하니까 오, 좋다. 우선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제 자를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주고. 손 다칠지 모르니까 장갑 끼자. 네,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어, 됐다. 어, 이런 식으로 요, 요 홈을 보시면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감아놓은 데가 있어요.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펴주면 딱 걸립니다. 여기 동그란 부분에.
쭉 들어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걸리게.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걸 만들었으면 이제 이 구멍을 뒤집어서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끝. 아유, 조금만 뚫어야지. 어우, 많이도 뚫었네. 구멍 뚫는 노가다였구나. 오케이. 이쪽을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단 부분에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구멍을 다 이렇게 똑같이 뚫었습니다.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이 스토브가 이제 다 만들어졌고, 요거를 이제 한번 불을 한번 펴볼게요. 안전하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집 저기 아궁이로 왔습니다. 그럼 우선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한번 해볼게요. 쪼개서 이렇게 넣고, 음, 얼마나 효과가 좋은 건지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젓가락을 지금 다섯 번을 잘라서 넣은 건데, 오, 불이 상당히 센데요? 생각보다? 산소 유입량이 많아서 그런 건가? 오, 괜찮다. 이렇게 잘라서 넣고, 어쨌거나 한번 라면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자, 불 붙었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나무 그렇게 많이 안 넣는데 왜 이렇게 화력이 세지? 이렇게 화력이 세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이 손잡이 타면 안 되는데. 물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오, 물 끓는다. 오, 오, 끝내줘. 물 끓는다. 라면 하나 넣고, 이렇게 라면을 넣고, 수프도 넣고, 건더기 수프 넣고, 그 다음에 분말 수프 넣고. 와, 짜잔. 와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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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캠핑 가도 되겠네. 저거 하나 들고서. 음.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좋다. 오, 나 공짜로 만들었는데 좋네.
에이? 이게 뭐야?
어? 어, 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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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이게 뭐야?
귀엽지?
<laughs> 미치겠다.
응.
아까 만들다고 한 게 이거야?
어.
아, 세상에.
이제 시범적으로 만들었어. 구조를 알아야 되니까.
완전 귀엽다 이거.
이제 공기가 이렇게 도는 구조를 알아야 되니까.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게 이 차 연소를 하네?
우와.
보면 그 구멍 뚫린 대로 불이 한 번 더 붙어서 들어오지.
오.
그지?
오, 오, 보인다 보인다.
어.
<gasps> 응.
불완전 가스를 거기서 이 차적으로 다시 이렇게 불을 떼어주나 봐.
그래? 어, 이거 되게 이쁘네.
어. 이쁘지?
어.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면은 딱 저기 솥 하나 올려가지고 뭐 해먹을 수 있는 사이즈야.
와. 네. 응.
방금 라면 하나 먹었거든?
어메, 혼자?
어, 저기 있잖아.
어메, 냄비, 냄비.
국물만 조금 남았을 거야.
웬열? 이거 들고 다니기도 좋네.
응.
부피기도 조그만 해가지고.
그치.
야, 따뜻하다.
어, 그러고 나무를 조금만 넣어도 이게 효율이 좋네.
응. 진짜 이거 진짜. 어이씨.
나무 조금만 넣어도 상당히 오래 가는데?
응. 오, 신기하다. 어, 신기하게. 나도 한번 쑤셔보고 싶다.
<laughs> 뭘 쑤셔?
어. 어머, 나무 몇 개. 어머, 진짜 쬐끄만한 거 몇 개 들어갔네. 어머, 귀여워라.
응, 많이 안 넣었어.
오.
많이 안 넣었는데 화력이 좋아. 그리고 살짝 오래 가. 다, 저기 뭐야, 그냥 떼는 거보다.
오, 야.
그리고 연기가 많이 안 난다는 거.
진짜 어디서 이렇게 잔망스럽게 만들었어, 이런 걸. 아, 귀여워.
요거보다 더 작으면 애매할 것 같고, 요 정도면은 라면 한 네 개 정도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아까 해보니까 하나는 금방 끓더라고, 물이.
응, 어.
한 네 개 정도, 그러니까 솥을 조금 더 큰 거 써도 될 것 같아.
불이 옆으로 막 삐져나오더라고.
진짜 귀엽다.
강릉 가게 되면은 양미리 이제 먹을 건데, 그, 그치, 여기다가 이제 구워 먹으려고.
이, 이걸 구워 먹겠다고?
그치, 되게 좋을 것 같지.
아, 진짜. 휴대용.
어, 옆에다가 그냥 하나 켜놓고,
나무도 조금만 갖고 가도 되고. 야.
어, 많이 필요 없고. 그러고 지금 떼보니까 나무 뭐, 나무까지 이런 것도 잘 타.
응. 와, 와, 귀여워라.
응. 그러고 거의 완전 연소를 한다.
아유, 야, 불멍, 불멍하자, 불멍.
쟤만 조금 남아. 어.
좀 구경 좀 할게요.
네, 어서 오세요. 오천 원이에요.
이씨,
<laughs>
아직도 따뜻해.
어.
와, 와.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진짜 귀엽다, 이거. <laughs> 조그마한데 화력도 짱이네.
요거보다 조금만 더 크면 될 좋을 것 같아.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